Chord recognition. Chord recognition은 화음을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활동입니다. 다장조, 바장조, 사장조 화음과 각 화음의 밑자리 화음, 첫째 자리바꿈 화음, 둘째 자리바꿈 화음을 소개합니다. 이어지는 영상을 보며 chord recognition 활동을 체험해보세요.
Chord recognition 1.
Do, mi, so, fa, la, do.
솔페주. 솔페주는 음표의 개별음을 도레미 등의 계이름으로 불러보는 활동입니다. 솔페주 연습을 통해 음표의 위치와 음높이, 그리고 계이름을 연결지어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이어지는 영상을 보며 솔페주 활동을 체험해보세요.
Solfege 1. Do.
Do,
Mi.
mi,
So.
so.
Note sound. Note sound는 보표에 적힌 음표의 음높이를 확인하는 활동입니다. 다양한 음소리를 들어보며 각 음표의 위치를 기억하게 됩니다. Note sound 레슨은 Day 1에서 Day 130까지 진행됩니다. 이어지는 영상을 보며 note sound 활동을 체험해보세요.
Note sounds.
키보드. 키보드에서는 건반이 소개됩니다. 각각의 건반이 어떤 음정과 계이름인지 확인하는 활동을 통해 건반악기의 기초를 익히게 됩니다. DVD 레슨을 진행하면서 미니 flapbook 2에 수록된 건반을 직접 눌러가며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키보드 레슨은 Day 131에서 Day 260까지 진행됩니다. 이어지는 영상을 보며 키보드 활동을 체험해보세요.
Keyboard.
Music Knowledge. Music Knowledge는 음악에 대한 기본적 소양을 기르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활동으로 다양한 악기와 작곡가, 그리고 그들의 작품이 소개됩니다. Musical Instruments에서는 다양한 악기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 듣고 어떻게 연주하는지 확인합니다. Composer에서는 모차르트, 차이코프스키, 비제 등 저명한 클래식 작곡가와 그들의 음악 작품 일부를 듣게 됩니다. 이어지는 영상을 보며 Music Knowledge 활동을 체험해보세요.
Music Knowledge Instruments.
Harp.
Music Knowledge Composers. Wolfgang Amadeus Mozart.
Popular Classic. Popular Classic은 클래식 음악 작품의 일부를 감상하는 활동으로 베토벤의 제5번 교향곡 운명 등과 같은 유명한 작품 50곡이 소개됩니다. 아이들이 클래식 음악에 자연스럽게 노출되도록 하여 클래식 음악을 친숙하게 느끼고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어지는 영상을 보며 Popular Classic 활동을 체험해보세요.
Popular Classics. Bolero by Maurice Ravel.